안녕하세요. 이유있는 영상의 이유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뭐야?
누군가와 작업을 할 때 먼저 제시를 해달라고 하는데 항상 얼마를 받아야 되고 뭘 포함해야 되고 얼마를 얘기하는 게 좋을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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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대한 비싸게. <laughs> 예산을 어떻게 받아야 되나? 견적으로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뭐 연출료, 촬영료, 조명료, 소품, 배우 섭외료, 진행비 등등등 많은 항목들이 들어가요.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본인이 견적이란 걸 만들었을 때 이 세부 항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거고 어디까지가 외주인지를 정확히 나눠야 돼요. 나는 연출료랑 편집료랑 촬영료는 내가 하는 거다. 일단 그거 빼세요. 촬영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 있겠죠. 뭐 예를 들면 촬영 장소료, 조명팀료, 소품료 이런 부분들을 정확히 빼세요. 내가 할 수 없는 부분들. 리스트가 쫙 나올 거예요. 발품을 팔아서 모든 정보들을 어떤 리스트화를 시켜야 돼요. 가격도 미니멈부터 맥시멈까지. 내가 촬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. 난 연출만 하는 사람이다. 예를 들면. 그 나는 영상을 찍을 때마다 촬영하는 감독님이 필요해요. 근데 촬영 감독님도 몸값이 다 달라요. 포트폴리오나 그분의 어떤 경력에 따라서 너무 가격 차이가 심해요. 그럼 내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. 요런 스타일의 촬영을 하게 되면 이 감독님을 가면 좋겠다. 근데 이 감독님의 몸값은 얼마인가. 그리고 내가 혹시나 정말 큰 촬영이 들어왔을 때는 경력과 경험이 많은 촬영 감독님을 또 내가 수소문 그때 찾아야지. 찾아서 그분은 또 몸값을 체크를 하는 거예요. 조명팀도 똑같고 촬영팀도 똑같고 뭐 미술팀도 똑같고 뭐 이런 식으로 다 준비를 하는 거고, 그럼 그 리스트를 미니멈부터 맥시멈까지 정해달라는 거예요. 팀별로. 그럼 나는 이제 어떤 누구와 클라이언트와 돈적인 견적적인 예산을 얘기를 하더라도 내가 제안을 할 수가 있어요. 어, 컨디션에 따라서는 요 정도까지 미니멈으로도 할 수 있고 이런 맥시멈까지도 할 수 있다. 그리고 이제 정리가 된 거는 나머지 부분 다 정리가 됐다는 거잖아요. 그 다음 내 역할인 거죠. 그러면 예를 들면 나라는 사람은 연출을 내가 할 거고 내가 촬영도 할 거야. 그리고 나는 편집도 내가 할 거야. 그럼 이제 이 견적을 쳐야 되는 거잖아요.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본인의 눈으로 냉정하게 내 작품을 바라볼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가령 어떤 연출 감독님은 한 편에 뭐 한 백만 원 정도의 연출료를 받으신 분도 있고 정말 잘 나가신 분들은 수천만 원까지도 받으신 분들이 있어요. 그 격차가 수십 배가 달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나는 얼마를 받아야 되는 거냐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많이 하는데, 내가 내 작품을 정확히 바라볼 수 있는 눈으로 본다면 내 영상에 대한 퀄리티가 보일 거예요. 나와 비슷한 퀄리티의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는 감독님이나 제작사가 분명히 있다는 거거든요. 제작사를 또 리스트를 쫙 해요. 어, 내 수준은 지금 이 수준이다. 이 수준이기 때문에 이분들과 비슷한 견적선으로 움직여야 나도 어떤 경쟁성을 가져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견적을 알아내야 되죠. 지인이 있거나 인맥이 있으면 되게 쉬워요. 그런 회사에. 이런 부분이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좀 옳지 않은 방법일 수도 있지만 내가 한 번은 클라이언트 인척하면서 견적을 요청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. 대부분 그걸 저희가 시장조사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시장조사를 꼭 해야 돼요.
팁일 수도 있고 팁이 아닐 수도 있어요. 의영이가 얘기한 것처럼 견적을 얼마를 해줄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다. 나는 얼마를 줘야 될지 모르겠는데, 저는 이제 항상 미팅을 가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저 클라이언트 측에서 내부적으로 분명히 정하신 예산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한다고 항상 얘기를 해요. 가구를 사거나 인테리어를 할 때 어느 정도 예산을 측정을 하잖아요, 내부에서. 그 예산을 알려달라고 합니다. 예산과 영상적인 미나 참고할 만한 영상이 있으면 같이 알려주세요라고 해요. 딱 두 개를 받아요. 그럼 두 개를 받으면 우리는 알 수 있죠. 이 사람이 원하는 영상의 퀄리티가 어느 정도 퀄리티인 건지, 예산은 얼마 정도니까 내가 이 퀄리티를 내려면 예산을 어떻게 배분을 해야 되는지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같이 시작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봐도 퀄리티가 답이 안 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발표를 많이 팔으라는 게, 내가 알고 있는 인프라가 많아야 나 또한 이 영상을 촬영 감독님을 보여주면서 촬영 감독님 이렇게 찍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가장 합리적으로 찍을 수 있을까요? 아, 이거는 굳이 조명팀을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만큼 조언을 많이 구할 수 있는 인프라도 많아야 된다는 거. 영상을 하나 딱 보더라도 견적을 낼 수 있는 어떤 노하우가 있지 않으면 주변의 스태프들에게 많은 정보들과 어떤 데이터를 받아야 돼요. 어? 네, 여보세요? 네. 피피엘 아닙니다. 네. <laughs> 빨리 찍고 밥 먹어야지. 어디까지 얘기했지?
햄버거 세트.
예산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을 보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약간 영상의 지금 초반 단계에 있으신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. 제일 중요한 거는 견적서를 만드는 버릇. 그 견적서를 만드는 버릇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스태프분들과 가격에 대한 리스트를 정리를 하는 게 꼭 필요하고, 자신의 몸값은 본인이 정하는 거예요. 본인의 영상을 냉정하게 볼 수 있는 눈을 갖고 시장을 조사하는 게 제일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아무쪼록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이후에 예산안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짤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걸 제가 또 다른 컨텐츠로 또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